왜 국어가 중요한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대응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그 자녀 교, 독서에 대해서 이제 부모님들이 고민을 많이 하세요. 어떻게 고민을 하는지, 이건 실제로 제가, 아, 입시랑 무관하게 독서라는 것이 사실 제가 너무 지금 입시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서 안타깝긴 한데요. 독서는 어떻게 보면 평생 가져가야 될 친구 같은 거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어, 회사에 있을 때, 어, 학부모들이 궁금해하는 거를 언론사에서 이제 질문, 질문을 받으면 그분을 찾아가서, 어, 해결해 드리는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몇 가지 사례를 한번 나눠볼게요. 이런 학생이 있었어요. 소설이 너무 좋아하는 학생인데요. 이제 중학교 이번에 올라가는데 독서 속도랑 이해력이 빨라요. 그런데 스스로 장기 기억력이 좀 부족하다고 판단을 하고 있어요. 어, 여학생, 여학생이고요. 역사물을 싫어하고요. 소설을 굉장히 좋아해요. 독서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그 독, 책을 좋아해서 책을 거의 끼고 다, 사는 그런 학생이었어요. 책을 좋아하는데 학년이 올라가면 학업량 때문에 독서에 고민이 많은 거죠. 그 이 대부분이 그래요. 중학, 책을 아무리 좋아해도 중학교 올라가면 이제 영어 수학에 집중해야 되니까 책을 어떻게 해야 될지가 고민이었습니다. 어, 이 해결 방법은 맨 뒤에 같이 나눠볼게요. 이, 이 비슷한 고민을 하신 분들이면 혹시, 예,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좋아하는 것만 읽으면 안되나요? 이런 학생이 있었어요. 음, 김재욱 군인데요. 어, 역사 드라마에 꽂혔어요. 그래서 드라마를 본 다음에 그 관련된 책만 읽어요. 그래서 어머니가 아이가 역사책하고 과학책만 너무 빠져 있어서 걱정이다, 이런 말씀을 했어요. 그러니까 편독이에요. 남학생은, 어, 과학책이나 역사책이나 사회 관련된 뭐 이런 쪽의 책만 읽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 여학생들은 뭐 문학책만 읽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죠. 뚜렷해요. 어떻게 해야 될까? 네. 어, 저랑 쭉 강의를 들으시면서 여러분도 좋은 인사이트를 얻으시고요. 맨 끝에 어, 어떤 해결 방법이 있는지 함께 나눠볼게요. 자, 그 다음에 그 뭐 제가 지금 강의를 하고 있는 군포도 마찬가지고 요즘 리터니 학생들이 많아요. 외국에서 일 년 정도 공부하다가 왔는데 중학교 생활을 일 년 늦게 한 거죠. 서술형, 논술형 문제가 출제돼요. 그 내신 같은 거 준비할 때 예전같이 그냥 그 객관식만 보는 건 아니니까요. 입학 전형이 다양해진다는 소리를 또 듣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어머님이 걱정인 거예요. 아이 구-, 외국 생활로 국어 능력이 걱정이다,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또 어, 책을 많이만 읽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이런 분이 계셨어요. 어, 승환 군인데요. 어, 이 뒤, 위로 형이 두 명 있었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납니다. 첫째, 둘째 형이 책을 그렇게 좋아해서 집에 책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어머니는 그 많은 책을 이 승환이가 읽지 않는 것 때문에 고민이셨어요. 어떻게 애가, 첫째 형은 뭐 그럭저럭 읽었고 둘째 형이 책을 아주 좋아했는데 왜 얘만 그렇게 책을 안 읽는지, 집에 책이 많으니까 읽으라고 얘기를 해도 아이랑 계속 싸우는 거죠. 이런 분들도 좀 있으실 거예요. 자, 이것도 뒤에 한번 이야기 나누고요. 만화책 문제인데요. 어, 만화책도 정보를 주는데 무엇이 문제인가요? 이 문제, 조문희 씨 사례인데요. 아이가 박일규 군이 책 두 권을 사줬는데 다 만화책이에요. 그, 특히 이제 화려한 장신구 같은 것들이 이제 아이의 시선을 끄는 거죠. 조 씨는 이렇게 말씀하시, 조, 그 어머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이가 만화책을 좋아해 사주지만 너무 만화책만 보는 게 아닌가 싶어 걱정이에요. 라는 고민을 털어놨어요. 제가 이제 그 대치동 독서법에 이게 왜 문제인지를 되게 구체적으로 썼어요. 그런데 또 다른 어떤 그 교사분께서 쓴 책에서 보니까 만화가 뭐가 문제냐 이렇게 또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예요. 어떤 문제가 있는지 뒤에 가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다음에 정보를 얻으면 지식인데 뭐가 문제냐 해요. 이호연 양은 유튜브를 즐겨봐요. 예쁜 그림하고 디자인에 관심이 많습니다. 근데 이런 관심사를 독서 능력으로 연결시키지 못해서 아, 일단 책 읽기가 부담되고 발표를 주저하고, 제가 만나보니까 이게 다 만난 학생들이에요. 만나보니까 말이 좀 빨라요. 좀 이렇게 성, 그 급하게 말이 나오는 건데 엄마는 이걸 올바른 독서로 교정을 하고 싶은데 아이는 이게 뭐가 문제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제 어, 뭐가 이, 이거에 대해서 사실 어, 저마다의 의견들이 있고요. 어떤 게 옳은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아이는 대학에 가버리기도 하고 고등학생이 되기도 합니다. 네. 대책이 없어요. 정답도 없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마다 달라요. 뭐 아까 그 만화책 관련된 거는 제가 이제 그 회사에 있을 때 그 연구소 직원들하고도 의견이 많이 달라졌던 거예요. 본인 환경에서 이를테면 어, 자기 통제력이 강하고 일반적으로 그 활자에 좀 강한 여, 여, 여학생들이라든가 또는 좀 어, 책을 좋아, 문학적 소양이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이 만화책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네. 그래서 자기 기준으로 볼 때 그것도 좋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은 만화책만 보고 책에, 책 읽기 전부가 끝난다는 거죠. 이것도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앞서 네 가지 문제에 대해서 어, 해결 방법을 여기서 간단하게 짚고 이제 독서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자, 기억나시죠? 첫 번째는 수능 과목의 변화였고, 두 번째는 내신과 수능의 문제 유형의 차이였고요. 세 번째는 국어 공부 부족이었고, 네 번째는 국어 기초 부족이었어요.
이 첫 번째는요, 고등학생도 국어 공부를 해야 돼요. 그리고 수학만큼 중요하잖아요. 아까 보셨죠? 수학, 국어, 그 다음에 탐구, 이, 이 세 개가 전부였고 탐구 두 개니까 네 과목이 전부예요. 근데 국어 공부를 안 해요. 수학이랑 영어 공부만 합니다. 그렇게 해서는 절대, 어, 이 정시 대비할 수가 없어요. 자, 두 번째, 내신 문제랑 수고, 구, 수능 국어 문제가 너무 다르다고 했죠. 어, 일단 학교 수업이 조금 더 이렇게 좀 액티브해져야 돼요. 말하기, 글쓰기 중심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이건 우리가 요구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학생 여러분들이 스스로 말하기랑 글쓰기에 대한 좀 그 관심이 있으셔야 되고요. 독서를 바탕으로 한 다양한 읽기가 필요해요. 이 텍스트에 친해지지 않은 상태에서 수능 지문의 그, 그 행간의 함의를 깨닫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네. 그리고 특히나 독서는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사교육이 해결해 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독서를 좀 많이 하셔야 되고요. 자, 고등학교 삼 학년 동안 제대로 국어 공부를 하지 못했다고 얘기를 했어요. 모의고사 난이도는요, 고삼 때 그냥 급격하게 올라가요. 그, 그런데 대부분 과거 기출 유형 반복 풀기가 전부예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어, 책을 읽는 거는 너무 길고 그냥 그 기출 문제만 계속 반복해서 읽으면 뭐가 되겠지. 절대 안 됩니다. 네. 그래서 그 독서 기반 국어 공부가 되셔야 되고요. 그 전에, 그러니까 고등학교 때 책을 읽을 시간이 없으면 그 전에 중학교 때, 그 전에 초등학교 때 많이 읽어놔야 돼요. 그리고 그걸 데이터베이스화해서 고삼 정도 되면, 고등학교 되면 이제 빠르게 한번 훑어볼 수 있는 정도의 역량을 갖춰놔야지, 고삼 때 딱 들어가서 책을 읽어야지 이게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그 전에 많이 읽어놔야 된다는 얘기예요. 고등학교 입학 전에 제대로 된 독서를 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못 풀어요. 네. 수능 국어 영역의 독서 문제는요, 특히 독서 기초 없이 저, 결코 풀 수 없어요. 이게 뭔가 핵심적인 기술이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없습니다. 이걸로 여러분 다 떨어뜨릴 거예요. 이, 그러니까 독서에 대한 기초가 없이 국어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야 되겠다. 지금 국어가 되게 중요해요. 정시체제로 바뀌면 음, 논술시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오로지 국어만 보는 거예요. 여기서 예, 독서, 아까 그 난이도 높은 점수는 전부 독서였죠. 이 독서의 기초가 필요합니다.